음, 바로 원낚시로 가야 되겠다. 조금 늦었어. 세 시간을 달려 영암까지 손맛 보러 왔는데 일단 낚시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만 어렵네요. 시작하자마자 딱 풀치가 물어줄 줄 알았는데 오늘은 풀치의 활성도가 좋아 보이진 않아. 왔어. 조금 수심 안쪽에 있구나. 조금 깊은 데 있어. 연안에서 수면에서 먹는 게 아니라 지금 약간 깊은 곳에서 첫수가 나와주네요. 어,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첫수 바로 시작합니다. 제가 지금 말소리를 조금 작게 하고 있는데 지금 이곳에서는 어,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아, 저 때문에 낚시를 방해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용히 조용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첫 풀치 나왔습니다. 첫 풀치 방생 왔어. 아니면 바닥에서 먹는구나 이놈들. 바닥에서 먹어, 바닥에서. 자, 두 번째 한 마리가 또 나왔는데 어, 오늘 쉽지는 않아 보이는데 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얘네들이 오늘 많이 예민해요. 어, 이렇게 예민하면 풀치낚시 재미없는데, 멀리서 왔는데 예민하면 안 되지. 자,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공들여서 열심히 한번 해봐야죠. 음, 세 시간을 달려왔는데 꽉 먹고 갈 수는 없죠.
있긴 있는데 까다로워, 까다로워. 많이 까다로운데, 많이 까다로워. 그래도 물어주긴 물어주는구나. 오, 힘도 좋은데 이런 놈들이 이렇게 까다로워. 어, 사이즈도 괜찮은데 이렇게 까다로워. 자, 아이고, 오늘은 좀 릴이 많이 까다롭구나. 그동안 많이 시달려서인지 몰라도 좀 많이 까다롭습니다. 슬슬 입질이 살아나는데, 그렇지, 와라. 오, 힘 좋아. 오, 나이스. 오, 힘 좋은데? 오, 힘 좋아요. 오, 계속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하네. 자, 풀치 어떻습니까? 이쁘죠? 왔어, 왔어. 따라와서 바로 또 한 마리가 이놈의 새끼들. 오, 무거워. 이번엔 좀 묵직하네요. 여기 묵직하게 한 마리가 또 올라왔네요. 일단 바늘은 마음에 든다.
왔어. 물어줬고요. 자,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예민하게 물지 말고 좀 씩씩하게 좀 물어봐라. 어. 또 왔어. 또 왔어. 나이스. 오, 힘도 좋아. 와우, 사이즈 보세요. 매우 좋아요, 지금 사이즈가. 힘도 좋고 사이즈도 매우 좋아요. 오, 좋아. 이야, 사이즈 좋은데? 오, 사이즈 보세요. 캐스팅하고 툭툭 한 번씩 쳐주고 스테이, 한 번씩 쳐주고 스테이. 자, 오, 바닥인 줄 알았어. 바닥인 줄 알았는데 물어줬군요. 또 왔습니다. 와우, 힘 좋아. 이렇게 벌써 힘 좋아. 와우, 와우, 힘 좋아. 대단한데? 후, 얘네들 힘이 어마어마한데? 오, 마음에 들었어. 오, 너무 좋아요. 왔어, 또. 던지면 무는구나. 자, 오늘도 또 이렇게 던지니까 물어주네요. 이야, 최고다. 이곳은 정말 풀치 최고의 낚시터다.
자, 왔어요. 또. 자, 힘 좋고 와라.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나이스, 나이스. 오. 사이즈 좋은데요? 사이즈 좋아요. 좋아, 좋아. 또 나오기 시작하는구나. 좋았어, 좋았어. 오, 좋았어. 왔어. 잘 나온다. 여러분, 비나요? 사고다, 사고. 오늘은 그만해야 되겠다. 이게 뭐야, 이게.